옛날 옛적에 신데렐라라는 예쁜 소녀가 살았습니다. 그 소녀는 어릴 때 엄마를 잃고 매일 밤 눈물을 흘리며 슬퍼했습니다.
엄마 보고 싶어.
신데렐라를 위해 새 가족을 데리고 와야겠어. 신데렐라를 위해 아버지가 새엄마와 새언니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신데렐라야, 우리의 새 가족이란다.
어머, 네가 신데렐라구나. 만나서 반가워.
잘 지내보자. 새엄마와 새언니들은 아버지 앞에서는 신데렐라를 반가워하였지만 실제로는 신데렐라를 시기하고 질투하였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내가 열흘 동안 독일에 출장을 갔다 오마.
잘 다녀오세요, 여봉.
잘 다녀오세요. 아버지가 출장을 가신 후부터 새언니들과 새엄마의 구박이 더 심해졌습니다. 아버지가 출장을 가신 5일 뒤 신데렐라는 아버지가 돌아가셨다는 충격적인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신데렐라야, 이틀 뒤에 무도회가 있으니 드레스와 액세서리를 구하고 빨래도 하고 집도 청소하고 밥도 하고 마구간도 청소해!
신데렐라, 내 방도 청소해. 내 방 너무 더럽잖아. 너가 빨래를 안 해서 입을 옷이 없잖아.
이틀 뒤
신데렐라, 내 옷 어딨어? 신데렐라, 내 구두 어딨어?
내가 이틀 전부터 마구간 청소하려는데 아직도 안 했니?
죄송해요. 근데 저는 무도회 안 가나요? 에? 네가?
내가 시킨 일 다 할 때까지 집 밖에서 나오지 마. 우리는 이제 가자.
나도 무도회 가고 싶은데.
우리가 도와줄게.
어? 무슨 소리지? 어이, 밑에 보란 말이야.
밑에? 너희들 뭐야?
우리가 무도회에 갈 수 있도록 청소도 해주고 옷도 만들어줄게.
우와, 진짜 고마워.
나랑 도훈이랑 기회는 옷을 만들게.
그럼 나랑 보아랑 하랑이는 청소를 할게.
우와, 진짜 고마워, 얘들아.
쥐들은 신데렐라를 무도회장에 보내기 위해 바쁘게 움직였습니다.
우리가 청소하고 옷 만드는 걸 끝냈어. 신데렐라야, 얼른 옷을 입고 무도회에 빨리 가.
무도회에 가야 하는데 타고 갈 마차가 없어. 어떡하지?
내가 무도회까지 갈 수 있도록 마차와 마부를 만들어줄게.
진짜 감사합니다.
별 말씀을. 그런데 무도회까지 어떻게 가지?
저기요, 무도회장까지 가려면 어떻게 가나요?
뉴진스의 하이프 보이요. 저기로 쭉 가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그런데 신데렐라야, 12시 전에 무도회장을 나와야 해. 12시가 지나면 모든 마법이 풀릴 거야.
네, 명심할게요.
저기요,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초대권을 보여주십시오.
초대권이 없는데 어떡하지?
요정님이 전해주라고 하셨어요.
3, 2, 1.
우와, 예쁘다. 저랑 춤추시겠습니까?
네, 좋아요.
신데렐라와 왕자가 무도회에서 한창 춤을 추던 중 12시를 알리는 종이 치게 되었어요.
어머, 어떡해. 벌써 12시라니. 어서 집에 돌아가야 돼.
신데렐라! 어디 가는 거요? 신데렐라!
어? 내 구두. 아니야, 빨리 가야 돼.
내가 그대를 꼭 찾고 말겠소.
신데렐라는 무도회에서 돌아온 후 다시 똑같은 일상을 반복했어요.
우리 공주들은 오늘 뭐 할까?
뭐 하지?
그때 어느 젊은 남자가 유리구두를 들고 다가왔어요.
실례합니다. 무도회장에 오셨던 아름다우신 숙녀분을 찾고 있습니다. 댁에 계신 숙녀분들께서 모두 이 유리구두를 한 번씩 신어봐 주실 수 있나요?
내가 먼저 신어볼게요.
아니, 내가 먼저 할 거야.
뭔 소리야? 내가 먼저 할 거야.
어? 내 거인 것 같은데?
아, 언니한테 작잖아.
아, 보세요. 거의 맞잖아요.
아, 나오세요. 혹시 다른 분들 더 없나요?
아, 없어요.
혹시 저도 한번 신어봐도 될까요?
오, 드디어 찾았다. 저와 함께 궁전으로 가시죠. 왕자님께서 애타게 찾고 계십니다.
네, 좋아요.
왕자, 이제 결혼할 때가 되지 않았소?
아바마마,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오, 그래, 그래, 그래. 찾았느냐?
예, 왕자님, 찾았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왕자님.
내가 그대를 얼마나 찾았는지 아시오? 왜 이제서야 나타난 거요?
신데렐라와 왕자는 달콤한 키스를 하고 결혼식을 올린 뒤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새엄마와 새언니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남의 것을 함부로 탐내어 호되게 혼이 났다고 하네요.
For now you're in my head and in my bed, telling me it's over 'cause I'm not enough. You need more than my love as I watch you walk away.